안녕하십니까, 탈모가이드입니다. 근본 시간에는 앞머리 탈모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흔히 이마 탈모증이라고 해서 남자분들한테 M자형 탈모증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제가 이번 시간에 설명해 드리고자 하는 것은 여성 탈모증에 관련 이야기입니다. 크게 두피나 탈모 관련 서적에 보면은 남자는 이런 타입, M자와 정수리 쪽으로 빠지는 이런 타입과 여자분들은 정수리만 이렇게 얇아지는 패턴들의 이미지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즘 최근 들어 여성분들도 이마가 많이 빠지는 형태가 나타나는데요. 제가 실사례를 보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객님은 제가 직접 촬영한 사진인데요. 저희 클리닉에 방문하신 분인데 위에서 내려다 보시면 이렇게 잔머리가 많이 보여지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만약 이 영상을 지금 보고 있는 여성분들이라면 나도 저렇게 잔머리가 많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잘 보세요. 보시면 이 선을 명확한 굵은 선과 얇은 선을 비교한 그 경계 라인을 그어보면 전형적인 이렇게 M자형 패턴을 띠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거를 바로 M자형 탈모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갑자기 저는 잔머리가 많아졌습니다. 혹은 이마가 넓어졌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이마가 밀리는 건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상당한 오랜 시간에 걸쳐 이마가 그러니까 이마 쪽에 모발이 얇아지게 됩니다. 이 여성분의 좌측과 우측을 촬영한 것을 보겠습니다. 보시면 좌측과 우측을 비교해 봤을 때 이렇게 굵은 모발이 있는 부분과 얇은 모발이 있는 곳을 보면 이렇게 패여 있는 느낌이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바로 M자형 패턴 양쪽에 각이 진 위치인데요. 이런 M자형 탈모증이 나타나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뿌리가 약해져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뿌리가 약해졌다? 그럼 과연 이 앞에 이마 쪽이 뿌리가 약해지는 이유는 뭘까요? 보시다시피 첫 번째로는 저희도 헤어밴드로 이용해서 촬영을 했지만 헤어밴드로 강하게 이렇게 당겼을 때 보시면 이 머리카락 뿌리가 이렇게 당겨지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뿌리가 점점 점점 표피 가까이 다가올수록 모발은 약해지게 됩니다. 이러한 같은 원리로 여자분들이 강하게 머리를 묶는 습관이 있습니다. 애기였을 때부터 어린아이 그리고 중년층에까지 다양하게 긴 머리인 분들은 머리를 질끈 묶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세게 묶는 여성분들이 이러한 앞머리에 잔머리가 많아지는 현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느슨하게 우리가 흔히 여성분들한테 얘기하는 곱창 밴드 정도의 묶음, 느슨한 묶음을 하는 경우는 이마가 쉽게 넓어지긴 어렵습니다. 왜? 뿌리에 크게 자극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머리를 정말 깨끗하게 한 올이라도 빠지면 안 되는 직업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스튜어디스나 백화점 점원이나 아니면 호텔리어들 같은 경우는 앞머리를 깨끗하게 스프레이 뿌리면서까지 꽉 이렇게 묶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한테 전형적으로 이마가 넓은 증상들이 많이 확인이 되는데요. 이런 경우는 직업적으로 머리를 강하게 묶을 수밖에 없는 분들이라면 머리를 풀고 나서 두피 쪽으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셔야 두피 뿌리가 긴장된 것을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아까 이 슬라이드를 보면은 이 피부에 뿌리가 건강한 애들은 혈관과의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영양분을 더 많이 먹고 더 크게 자랄 수가 있는데, 표피 쪽으로 가까이 있는 경우는 혈관과의 거리, 메인, 우리가 흔히 말하면 고속도로 근처에 있는 집이냐, 고속도로에서 더 멀리에, 더 안쪽에 있는 집이냐의 차이입니다. 기름을 더 많이 소비하면서 우리는 시골집까지 찾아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고속도로에 가까이 있는 사람은 기름을 덜 소비하고서도 자기 집에 갈 수 있는 것처럼, 여기에서 혈류라는 것은 말 그대로 더 많은 영양소를 빨리빨리 전달하고 신선한 영양분이 들어오고 그 노폐물들을 빨리빨리 배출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성장이 촉진되거나 오래오래 그 수명을 유지할 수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머리를 묶어서 나타나는 탈모증 같은 경우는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여자분들 많이 묶는 분들은 여기 우리가 보면 귀 뒤쪽에 이런 묶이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강하게 묶이는 증상, 그러니까 당겨지는 부분들을 보면 대략 이 헤어라인 부분에서 1, 2cm까지 그 두피가 환하게 보이게 됩니다. 이런 분들은 묶는 습관 자체를 되게 느슨하게 해주셔야 다시 예전으로 회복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마 탈모로 시작돼서 이 헤어라인 전체적으로 탈모증이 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머리를 묶는 습관, 너무 강하게 묶는 습관은 자제하시는 것이 여성분들 이마 탈모나 이 헤어라인 탈모증을 예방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집에서 어린 아이가 있다고 하면, 여자아이가 있다고 하면 너무 강하게 머리를 당겨서 묶는 그런 습관은 좀 미리미리 예방하셔야 탈모를 미리 예방하실 수가 있습니다. 탈모라는 거는 이렇게 이마 탈모나 이런 사이드 부분의 탈모증들은 오랜 시간 동안 모발의 수명이 6년에서 8년 여자분들 그렇다고 하는데 그 수명의 이렇게 교체기, 모발의 교체기 그 시점에 서서히 약해지는 거기 때문에 미리미리 건강할 때 잘 유지할 수 있도록 두피 건강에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조금이나마 제가 오늘 여성분들의 M자 탈모증에 대해서 이마 탈모증에 대한 원인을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요. 그 외에도 이마 탈모증이 되는 원인은 가을, 겨울보다는 오히려 여름에 이마 탈모증이 심하게 옵니다. 그런 이유인 즉슨 땀과 이물질, 그러니까 기름기 이런 것들이 여름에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이마 부분이 두피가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작은 팁으로는 그 기름 쪽이나 물티슈 같은 경우로 이 헤어라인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을 잘 닦아주시는 것이, 수시로 잘 닦아주시는 것이 미리 미리 예방하실 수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머리 감고 나서 말린 다음에 여기에 H올라 토닉, 일명 우리가 두피 토닉이라 하는 영양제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 이마 부분에 좀 수시로 뿌려주신다면 탈모가 진행되는 것을 최소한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여성 탈모증 중에 이마 탈모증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제 카톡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